수고하셨어요. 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
여기 너무 너무 이쪽으로 가면
와, 이거 진짜 잘 보이더라고요.
반짝거리는 그런 건 없고, 근데 글씨가 크니까 좋죠.
전 또 감기도 걸려가지고.
아이고.
몽롱해요.
와, 잘합니다.
오빠 마이크 좀.
별로 노래 그렇게 틀리면 안 나?
네.
언제 일본 갔다 오신 거예요?
저 저번 주 월요일에 한국 왔어요. 짧게 갔다 왔어요.
오키나와. 저도 시월달에 일본 거예요.
아, 진짜요? 어디, 어디 갔어요?
친구들하고 환갑여행에서 홋카이도로 갔다 왔어요.
아, 홋카이도.
북해도.
거기 재밌을 것 같아요. 오키나와.
홋카이도.
오키나와 가서 바다 수영을 많이 해야 되는데 바다 수영을 많이 못했어요. 운전만 하다 끝났어.
음.
좀 아쉬웠어요. 더 길었으면 그래도 재밌게 놀았어요.
며칠 갔다 오셨어요?
다람쥐가
이박 삼 일.
다람쥐가
다람쥐가 무면허 운전을?
아쉬웠다.
오키나와 음식은 맛있어요? 거기도 저 중국 식당 잘 있으니까.
근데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었어요.
음.
거기는 완전 일본하고 좀 틀리죠. 미군 부대에 있어.
저번에 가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 장어집 있잖아요. 이게 장어집.
네, 여기 여기.
음, 추천하셨던
그쵸? 맛있죠?
어,
한국에서
두 번이나
아, 괜찮더라고요.
어, 진짜요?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한국에서 먹는 장어덮밥 중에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괜찮더라고요.
음.
근데 일찍 닫던데요? 세 시간.
아, 그래요?
네, 저번에 그래서 갔다가
저 맨날 낮에 가서 가서
저녁 때 먹으면
그럼 우리 언제 여기
그때 그때 문 닫아가지고
브레이크 타임 아닌가? 아니 우리 댓글님하고
브레이크 타임 브레이크 타임.
아, 브레이크 타임 아니에요?
보통 한 세 시에서 다섯 시가 브레이크
세 시부터 다섯 브레이크
타임.
그렇지.
우리 나갔는데요?
개꼴님하고 지난
우리 먹었어요, 못 먹었어요, 진짜 갔다가.
그 바람에 가수는 못 봤어 우리. 돈이 그냥 술 먹고 니까 못 봤어요.
우리 밥
아이고.
여기 근데 주변에 맛있는 데 많은 것 같아요.
많아요, 이쪽에.
다 맛있-
엠비씨 있고 이쪽에 다.
오늘 태화 언니도 나오더라고요. 윤태화 언니도 나와요.
자, 지금 같은 동갑인데 맨날 언니 언니.
언니 하대잖아요.
언니라고 하래요.
아, 그래?
그게 편해, 동생이.
그래.
<laughs> 동생이
동생이 좋아.
처음 만났을 때 뭐야, 구공이면 다 구공이지 이랬는데 <laughs> 야, 나 공팔학번이야.
빠르.
시집 갔잖아.
나 대학 안 나왔는데? 막 이랬는데 공팔학번이니까 누나라고
아니,
그러니까.
언니라고 해.
보기 엄청 차이 많이 나 보인대요.
맞아.
왜?
연차도 있을 수도 있어.
보기에는 우리 강가수님이 훨씬 어려.
어떡할 거야.
완전 조카뻘이지.
조카.
조카?
언니라고 하는 건 맞아요.
동생이 편해.
오늘 또 신미래도 저랑 동갑이라 가지고 미래도 나오고.
많이 들으니까. 말해 뭐해.
진혜성 씨가 예뻐요.
착하잖아.
안 친해요.
깜짝 놀랐어.
강혜수도 동갑이고.
맞아 맞아.
걔는 그래도 지금
성민지랑 동갑 아니에요?
성민지는 동생.
띠동갑.
성민지는 동생이고.
그래, 한참 버리면 돼.
성민지 띠동갑.
어, 나랑 와서도 동갑인데.
성민지는 고등학생이었지.
진짜요?
그 미스터
띠-
야라고 해.
뛰던가. 뛰던가.
같은 띠는 맘먹어도 돼.
아, 그런 거예요?
근데 언니라고 그런 게 좀 편하지 않아요?
아, 그쵸.
편할 것 같아.
그러니까 자꾸 저한테 용돈 줘요.
지내기.
오.
맨, 맨날 하세요.
역시 동생이 좋아.
갑자기 막 오만 원 보내주고.
오.
야, 맛있는 거 사 먹어. 언니 필요 없어. 괜찮아. 아, 나, 나 돈 있어. 야, 언니가 주식 올라서 주는 거야.
아.
주식.
오, 또 재테크 다리.
어, 언니 좋은데?
용돈 오만 원 받고 전에 막 유튜브 라이브 방송할 때도 와서 막 그거 그거 쏴줬어요.
어.
라방 할 때.
아, 뭔지 알아.
슈퍼 Thank.
네, 슈퍼 슈퍼
음.
슈퍼 슈퍼 싱크.
그거 그거 한번 해줬어요.
가수님 건 안 올랐어요.
네?
그때 방송에서 그렇게 했어요. 떨어졌다고. 주식 떨어졌다고.
아, 올랐다가 떨어졌어.
아, 진짜로 좀 들어가 있어요, 주식?
주식이란 게 그런 거야.
많이는 아니고 그냥 적금한다 생각하고 요새 적금 이율이 너무 낮아서요.
주식 올라갔다
근데 눈 놓고 잊어버려야 돼. 맨날 보면 안 돼요.
근데 맨날 봐야 되더라고요.
그래?
맨날 봐야 팔고 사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신경이 계속 글로 가 있으니까.
그러면 본업을 못 해요.
맞아. 그렇긴 해요.
아니 주식 안 하면 주식 하면 다 맨날 보지. 하루에도 열대 번씩 쳐다봐야 됩니다.
주식하는 사람은
수십 번씩 쳐다봐야 돼.
수백 번 쳐다봐요. 그래서 일을 못해.
옛날에 직장 다닐 직장 다닐 때 보면 우리 직원들 낮에 계속 그거 하고 세 시부터 일하는 거야.
생각나니까 주식.
그리고 야근해. 낮에 일하.
부지런해.
자, 짜증난다 봐.
맞아. 맞아요.
적당히 하면 괜찮아.
그래도 그래도
재테크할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.
엄청 손해는 아니에요.
음.
그래도 아직 잃진 않았어.
오천까지 안 되니까 기다려보세요.
안 가면 탄핵시켜.
이번 주 행사 두 개던데.
네, 오랜만에.
그래도 노래 할 때 처음에 혼자 하셨잖아요.
무대를.
처음에 혼자 하셨잖아요.
네네네.
지금 이제 네 분들이 같이 하시니까 무대도 꽉 차고 어, 어, 훨씬 좋죠.
더 신나 보이죠? 맞아.
아니, 근데 네 명이 나오든 세 명이 나오든 가수님밖에 안 봐요, 저는.
더 통통 튀는 느낌이 있어.
아, 진짜로.
근데 안무가 왜 비슷비슷하지?
아, 진짜로.
아, 제가 이거를 넣어달라고 그랬어요, 계속. 척하면 척에도 이게 나오잖아요.
네.
다람쥐. 그때 이제 단장님 만들어줬을 때 다람쥐니까 이렇게 하라고 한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냥 가면 어쩌나 할 때도 이걸 넣었어요.
맞아요.
뭔가 비슷한 게 있어요.
그리고 또 이번에도 제가 넣어달라고 했어요, 이거를. 이걸 그래서 이렇게 이거 할 때
그래, 그래, 맞아요.
아이고야.
넣어달라고 했어요. 일부러. 이거 좀 트레이드 마크를 하고 싶다. 이거 막 기여해 주신 것 같다. 막 이렇게 하는 거고. 넣어달라고 했어.
그런 거 하는 사람은
바로 딴, 딴 사람 찾아오고 누구냐? 누구세요?
그런 그런 퍼포먼스는 가수님 별로 없던 것 같아요.
쫓아갈 만한
아니 제가 그 베스티 같이 했던 친구랑 여행 갔다 왔는데 걔가 그러는 거예요.
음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언니 지금 그 연예계에서 언니가 트로트 전향해서 거기서 댄스장을 먹었다는 소리가 있어. 이러면서 무슨 소리야. 춤 잘 추는 애 많은데. 아니 언니가 춤 제일 잘 춘다고 완전 씹어먹었다고 그러는데? <laughs> 야 헛소리 하지 마 이랬어. 웃겼어.
처세
춤 잘 추는 애들 얼마나 많은데.
그 가수님 춤은 그러니까 요란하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가수님은 가수님만의 어떤 매력이 있어요.
저는 춤을 안 춰요. 안 추는 거예요.
너무 요란하게 출 필요도 없고.
그래서 단장님이 뭐라 했어요. 저한테. 춤 좀 추라고.
음.
춤을 춰야 된다. 자꾸 안 추지 마라. <laughs> 근데 춤추면서 노래하는 거 힘들어요.
그렇죠.
나이가 있어.
그.